냉동 엘에이 갈비잖아요. 그거를 해동하는데 물에 담그면 싱거워지고 막 그러거든요. 그래서 배를 갈아가지고 재운 거예요. 그러니까 요거 엘에이 갈비 일 점 오 킬로그램에다가 그 배 큰 거 한 개 갈아가지고, 어, 이렇게 켜켜이 배하고 엘에이 갈비하고 이렇게 켜켜이 쌓아서 이렇게 해동시키는 거예요. 이렇게 한 세 시간 정도 두면 해동도 되면서 핏물도 빠지고 배의 이 성분이 연하게 하는 그런 작용도 하더라고요. 아까 간 배에 세 시간 동안 재웠거든요. 그래서 핏물도 빠지고 해동도 다 돼서 이런 상태예요. 찬물에 가볍게 한번 헹궜어요. 가볍게 한번 헹궜는데 여기 보면 이렇게 기름이 보이잖아요. 이 엘에이 갈비가 기름이 좀 많거든요. 그래서 안에 건 어렵지만 바깥에 기름기를 좀 제거해 볼게요. 엘에이 갈비가 기름기가 많은 부위라 이렇게 안에 거는 잘 제거 못한다 하더라도 바깥에 걸 조금씩 이렇게 깨끗하게 제거하고 있어요. 이렇게 해서 하면 기름기가 좀 적죠. 이렇게.
됐어.
지금 엘에이 갈비 일 점 오 킬로그램 기준으로 해서 맛간장 백오십 밀리리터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마늘은 좀 넉넉하게 넣을게요. 마늘은 세 큰술, 마늘 세 큰술 넣고, 그 다음에 엘에이 갈비가 좀 질기거든요. 그래서 파인애플을 넣을 건데, 그 파인애플 통조림 링 있잖아요. 그 링을 두 개를 갈았어요. 링 두 개. 그래서 이거 파인애플 통조림 넣고, 그 다음에 물엿은 조금만 넣을게요. 왜냐면 이거, 이걸 해야 윤기가 좀 돌거든요. 물엿은 하나만 넣고, 그 다음에 후추 좀 술술술 뿌려주고, 그 다음에 참기름도 약간, 참기름 한 바퀴만 슉 이렇게 둘러주세요. 이렇게 해서 양념이 완성됐어요. 지금 만들어진 양념으로 재워볼 건데요. 이렇게 한 층을 깔고 그 위에 양념을 한번 이렇게 덮어주고, 이렇게 그 다음에 그 위에 또 한 층을 더 깔고 켜켜이 양념을 넣어주면 돼요. 이렇게 해서 한 반나절 정도, 한 다섯, 여섯 시간 지난 다음에 구우면 돼요.
센 불에서 계속 구워주고 있는데 이렇게 구울 때 핏물이 약간 배어나오거든요. 이 핏물이 안, 안 배어나올 때까지 이렇게 구워줘요. 그래서 앞뒤가 웬만큼 구워지면 여기에다 물 한 반 컵 정도를 넣어줘요. 그래서 졸여지도록. 이렇게 조-, 고기가 어느 정도 익으면 이렇게 잘라주세요. 이게 고기만 익히는 게 아니라 뼈에서 맛있는 육수가 나오도록 저는 약간 물을 좀 붓고 이 물이 졸아들 때까지 이렇게 약간 조림처럼 이렇게 구워주면은 맛이 더 좋아요. 아까 이렇게 구웠던 물이 다 졸아들 때까지 구우셔야 돼요. 그러니까 뜨겁게 달군 팬에 앞과 뒷면을 구워주고 웬만큼 앞뒷면이 구워지면 물 반 컵을 붓고 다시 물 졸아들 때까지 구워주면 돼요. 거의 색깔이 예쁘게 됐죠? 이렇게 구워진 것을 접시에 담아 놓았는데요. 어, 내가기 전에 통깨거든요. 통깨를 위에 솔솔솔 뿌려주면 더 먹음직스럽게 완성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LA 갈비구이 해봤습니다. 끝!